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마태복음 18장 1절로 3절입니다. 그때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이까? 예수께서 한 어린아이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오늘의 큐티 제목은 자녀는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선물입니다. 오늘은 어린이날입니다. 성경에는 어린아이들도 어른들과 똑같은 인격체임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하는 것이라고 하십니다. 또한 아이들을 결코 무시해서는 안 됨을 알려주시는 구절도 있습니다. 마태복음 18장 10절에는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도 업신여기지 말라. 아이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실 아이들을 양육하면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시간이 줄어든다고 생각하며 많은 갈등의 순간이 올 때가 있습니다. 아이들을 케어하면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봉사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게 되고 또한 늘 피곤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점점 멀어져가는 나 자신에 대해서 회의를 느끼게 될 수도 있습니다. 자녀 양육과 하나님의 섬김에 대한 두 갈래 길에서 고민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창세기 1장 27절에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고 그들에게 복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는 말씀 안에는 아이들을 기르고 돌보는 중요함이 얼마나 큰지 명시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루의 모든 순간이 우리의 영적 예배의 시간이라고 하십니다. 교회에서 기도하고 봉사하는 시간뿐 아니라 아이들을 라이드해주고 기저귀를 갈고 빨래도 하고 돌보아주는 모든 시간들이 다 영적인 예배가 될 수 있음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가정을 주시고 자녀를 양육할 수 있도록 하심은 나를 통해서 아이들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가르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일 것입니다. 양육하는 모든 시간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 있을 때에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느낄 수 있음을 알게 하십니다.
아이들과 함께하는 시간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찾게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이들과 함께하는 그 시간 속에서 아이들을 격려하고 칭찬하며 인정해주는 말을 끊임없이 해줄 때 우리 아이들은 아름다운 나무로 자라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아들들은 어리다가 장성한 나무들과 같으며 우리 딸들은 궁전의 양식대로 아름답게 다듬은 모퉁이돌과 같으리라 라고 시편 144편 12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귀한 자녀들을 우리 곁에 축복의 선물로 주심을 감사드리며 아이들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잘 가르침으로써 천국 가는 길을 잘 안내해주는 현명한 부모님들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내 아이들을 내 아이로 여기지 않게 하시고 늘 하나님이 주신 선물로 여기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들의 천사들이 주의 얼굴을 항상 뵙고 있다는 말씀을 새기고 최선을 다해서 주님께 대하시듯 지혜롭게 양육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